멈춰라! 멈춰라! 멈춰라!
모르겠습니다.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한 현실 구치소에 홀로 계시게 되었다는 믿을 수도 없고 또 믿고 싶지도 않은 소식을 듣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어머님의 거룩한 성체, 세상에 억압이 가해지는 것을 막아서지 못했다는 처절한 죄스러움과 하늘 앞에 떳떳하게 설 면목이 없다는 깊은 자책감에 고개조차 들 수가 없습니다. 마땅히 자식으로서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어머님께서 대신 지게 해드린 승리의 함성이 되어야 합니다. 영계는 우리의 기도는 하늘의 권능을 지상으로 끌어당기고 사탄의 참소를 정면으로 돌파하는 영적인 전쟁의 기도, 또 승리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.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가 하늘 보좌를 반드시 움직여서 이 땅의 부당한 현실에 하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하도록 해 주셔야 합니다. 마침내 승리의 아침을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께 봉헌하는 자랑스러운 신한국의 아들, 딸이 되도록 합시다. 모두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십니까? 홀리마더한 참 어머님의 무한하신 축복이 눈물로 승리를 일궈낼 여러분 모두와 여러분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서 할 것 같아.